쉽고 편리하고 안전한 표준 공통원서 접수 서비스. 이용 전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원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최신 윈도우즈 오에스와 인터넷 익스플로러 십일 이상 버전 또는 크롬 브라우저가 설치된 피씨가 있어야 합니다. 맥북 등 다른 오에스로는 원서를 지원할 수 없고 맥북으로 작성된 자기소개서도 피씨로 가져오면 글자가 깨지기 때문에 반드시 윈도우즈 오에스의 피씨를 사용해야 하는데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윈도우즈 십이 설치된 피씨를 이용해 안전하게 원서를 접수하지만 간혹 구버전의 윈도우즈 오에스나 보안에 취약한 피씨를 사용하면 원서 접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원서 접수 전 원서를 작성할 피씨를 체크해 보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수로 통합회원 가입을 못했다면 원서 접수 대행사 콜센터에 문의해 통합회원으로 변경하면 되는데요. 단 경찰대학, 사관학교, 카이스트 등 공통원서를 이용하지 않는 특수대학은 일반 회원으로 가입해야 합니다. 공통원서를 작성할 때 처음 기입하는 비밀번호는 분실하지 않도록 잘 외워둬야 하고 주민등록번호 등 필수 입력 항목이 잘못 작성되거나 누락된 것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전형료 환불 계좌 입력은 선택사항으로 은행별 인증 서비스 중단 시간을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 결제된 원서는 원칙적으로 취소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결제 전에 반드시 원서 내용을 꼼꼼하게 확인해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수험생에게 가장 필요한 수험생을 위한 최적의 대입 지원 서비스. 쉽고 편리하고 안전한 표준 공통원서 접수 서비스가 수험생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응원합니다.